지피티가 제일 성능 떨어지고 일 못할 때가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해줘! 지피티야 해줘! 라고 할 때 지피티는 제일 못해요. 그럼 어떨 때 제일 잘하냐? 내가 이 회사 대표야. 씨. 나 이거 조짐은 난, 난 하는 거야. 막 그건 우리 회사 제목이 아니에요. 잘못된 거예요. 충성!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목에 결론 쓰고 이런 거 알겠는데요. 그 말도 되게 이쁘게 썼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거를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Before and after 보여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가 문제일까요, 여러분? 좀 생각을 해보시죠, 같이. 여유 있게. 이게 뭐가 문제예요? 뭐가 문제예요? 원본입니다. 뭐가 문제? 제목이 없다? 아예 없어버린다? 이건 제목도 아니, 이건 그냥 구분이고, 여기서 기본 현황이 뭐고 자본금의 임직원 수 몇 명이고 소재지 뭐고 우리 뭔 사업하고 있고 이거 들어가는 거 알겠는데 그럼 뭐, 그래서 뭐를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가 없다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없더라도 사람들이 여기서 뭘 얻어갔으면 좋겠는지를 생각을 해서 그걸 넣는 겁니다. 이건 저희 회사에서 쓴 카피가 정답이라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도 이걸 보고 자의 제목을 한번, 우리 말 나온 김에 그러면 여, 여러분 영상 멈추고 실습 한번 해봅시다. 이거 다 보시고요. 어떤 제목 쓰고 싶으세요? 자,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 제목 각자 한 번씩 써보세요. 오케이, 돌아왔습니다. 자, 뭐 누구는 십 년 만에 임직원 수 다섯 명에서 백육십삼 명으로 뭐 성장했다는 걸 누군가 강조하고 싶을 수도 있고, 누구는 이천오 년에 코스닥 상장해서 이렇게 뭐 잘 되고 이런 거를 누군가 넣고 싶을 수도 있고, 그죠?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저희는 이걸 넣습니다. 올해 초에 엄청난 경사가 있었어요. 씨이에스 에이아이 부문 저희가 글로벌 혁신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가. 제가 어, 저희, 우리라고 이야기하는 건 진심이에요. 어떤 광고주랑 일을 할 때 아니 뭐 남의 회사 거 만들어주는 거 이런 생각이 저는 아, 그냥 아예 없고, 그 순간만큼은 내가 이 회사 대표야, 씨. 나 이거 조짐은 난, 난 떼는 거야 막 이런 마인드로 거의 해서 우리 회사 그냥 이게 입에 붙어버려요. 우리 회사라고 하면 여러분도 누군가 협업을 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거 상대방이 되게 좋아합니다. 아, 당신네 회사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우리 회사. 뭐 제가 억지로 하는 건 아니지만 뭐 미팅의 기술이다, 어, 이렇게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강의에 <laughs> 있는 내용이 아닌데 뭔가 생각나는 거 있으면 여러분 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래서 이 내용이 가장 중요했어요. 에이아이 부문 글로벌 혁신상을 수상했고 우리는 쉬지 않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의 제목이 있을 것이고, 자, before and after 도대체 뭔 소리를 할, 아우 지겨워, 벌써 지겨워. 지금 이 페이지 나왔는데 벌써 지겨워, 미쳐버릴 것 같은데, 아, 뭐 씨이에스 받았네? 어, 니네 성장한다고 오끼. 뭐 이 정도 되는 거죠. 좋아요. 또 볼게요.
제목이 있긴 있네요. 공이 번 보안 솔루션, 자체 개발 모바일 보안 솔루션으로 국내 주요 금융 진입. おめでとう. 잘했어요. 근데 어쩌라고. 그겁니다. 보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렇구나. 어떤 거는 봤을 때 오! 폴라리스 오피스가 이런 걸 했어? 로 빠질 수도 있지만 어떤 슬라이드는 어, 뭐 어쩌라고 그래서. 음. 자, 이 차이가 어디서 오냐면 이 말을 폴라리스 오피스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이 보안 솔루션 관련된 회사를 하는, 예를 들면 소프트캠프라는 회사가 있어요. 소프트캠프에서도 이 말 쓸 수 있어요. 그건 우리 회사 제목이 아니에요. 잘못된 거예요. 우리 회사에서 할 수 있는 거 저희는 어떻게 바꿨냐? 이렇게 바꿨죠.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감성팔이라는 것은 여러분 나쁜 뜻이 아닙니다. 감성팔이를 여기까지 해버리면 진짜 나쁜 슬라이드지. 그 감성팔이라는 건 뭐냐? 어떤 회사가 있다고 하면 같은 일을 해도 우리 회사는 이 업을 대하는데 어떤 철학이 있을 수 있고 이 업을 대하는데 우리만의 아이덴티티가 있을 수 있잖아. 그걸 제목에 녹여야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보안에 대한 우리의 철학을 여기다가 쓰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요, 보안을 대할 때 단 한 번의 실수가, 보안의 특성이 우린 그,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단 한 번의 실수가 우린 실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체 개발했습니다. 얼마나 강력합니까? 이건 어차피 안 보겠지만 요 한마디는 남겠다. 아, 저, 쟤네들은 저렇게 생각을 하네. 믿음직하다. 여러분 그 차이 아니에요? 표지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럼 이렇게 쓰지 말자는 거예요. 이거는 예를 들면 과업 지시서에 나온 제목이 있어요. 월드 퍼밋 센터 구축 제안 하세요. 근데 다 어떻게 쓰냐면 백 회사면 구십구 개가 그렇게 써. 그걸 그대로 써, 제목에. 예를 들면 비딩을 하는데 한 열 개 회사 들어와 있을 거 아니에요. 다 제목이 이거야. 어떻게 우리를 기억에 남길 건데요? 물론 알아요, 그 불안감을. 어, 이 제목 없으면 과업지시서를 잘 안 읽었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 이제 이러실 수 있는데 그 마음 알거든요. 그래서 이거 빼라는 게 아니에요. 아, 부제목으로 내리자고. 부제목으로 내린다. 이거 있어요. 안 빠졌어. 근데 제목에서는 뭘 얘기해야 돼요? 여러분, PPT 백 장 만들었잖아요. 백 장의 one message가 뭐예요? 만약에 백 장을 만들었는데 야, 이거 한 문장으로 줄여봐 를 여러분이 못한다. 그러면 그 피피티는 애초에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이 백 장의 피피티에서 결국 하고 싶은 그 한마디가 있어야 되고 그게 제목이 돼야 됩니다. 뭐야? 아, 월드 퍼밋 센터 구축 제안 할 건데 우리는 내일의 식량을 준비하겠습니다. 이게 뽑혀져야 돼요. 여러분 이 강의는 또 어땠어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띄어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페이퍼로지입니다. 프레젠테이션과 에이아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노잼! 너무 싫어. 이거 저만 쓸 수 있어요, 이 말? 프레젠테이션 하는 사람들 다 쓸 수 있는 제목. 안 돼요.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 그거 부제로 뺐어. 여러분, 이 말은 본질이라서 아예 그냥 없애자는 거 아니고 부제로 뺀 거예요. 제가 그래서 계속 전체를 감싸주는 키워드를 여러분 이, 이거 하면 이깁니다. 이기는 비주얼이고요. 이기는 키 비주얼이고요. 이기는 말의 구조고요. 이겨요, 이겨요, 이겨요. 계속 얘기했잖아요. 왜? 내가 나 이 키워드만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를 박아드리겠다. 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 저희는요 카피라이터가 있습니다. 그분한테 부탁합니다. 왜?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분만큼 쓸 수는 없어요. 근데 전 카피의 힘을 알기 때문에 그분께 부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피티라고 하면요, 카피라이터를 쓰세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설명해놓고 카피라이터랑 하시면 됩니다. 끝! 이러면 이제 미친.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예산이 없어. 기가 막힌 방법을 지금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겁니다. 이게 뭐, 뭘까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단계가 네 단계가 있어요, 여러분. 자, 침착하게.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 단계. 여러분이 일상을 살면서 뭐 책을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옥외 광고를 보거나 시집을 보거나 소설을 보거나 뭘 보시든 상관없어요. 말이 들리는 거나 글이 써 있는 거 뭐든지 듣고 보시다가 찌릿찌릿이 올 때가 있어요. 걸리는 거예요. 눈에 걸려? 그럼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인 카피예요. 귀에 걸려? 여러분이 좋아하는 말의 구조인 거예요. 좋은 글은 향기까지 납니다. 그래서 좋은 글은 코에도 걸려요. 찌릿찌릿이 왔을 때 일단 무지성으로 노션 같은 데다가 다 적어서 다 적어. 자, 이걸 왜 하냐? 이걸 왜 하냐? 지피티랑 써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볼게요. 이걸 보고 내가 카피를 써야 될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제가? 이게 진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자, 지피티한테, 지피티가 제일 성능 떨어지고 일 못할 때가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해줘! 지피티야 해줘! 라고 할 때 지피티는 제일 못해요. 그럼 어떨 때 제일 잘하냐? 예시를 주고 해달라고 했을 때. 이때 기가 막히게 잘하고 뭔가 미친놈 수준이다. 그러니까 자, 볼게요. 카피라이터를 써서 하는 거 백 점. 글 못 쓰는 내가 쓰는 거 이십 점. 그러면 백 점짜리는 아니더라도 팔십 점짜리는 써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혹은 이번 제목에 쓰고 싶은 그 느낌, 그 결을 카피가 여러분이 모아놓은 오백 개, 뭐 천 개 중에 한 열 개 정도 뽑힐 거 아니에요. 그거를 넣고요. 근데 이거는 내가 이걸 그대로 쓸 수 없어. 왜? 그건 표절이니까. 이거 <laughs> 남이 쓴 말이잖아요. 어떻게 이걸 그대로 써요. 그래서 나 이런 걸 좋아해 라고 지피티한테 알려주고 얘가 이렇게 얘기해요. 야, 나 이런 식으로 카피를 좀 쓰고 싶고 절, 이제 상황을 알려주는 거예요. 젊은 대학교 졸업생들을 우리가 이 행사에 많이 끌어들여야 하는데 어떤 카피가 좋을까? 마이스 교육 프로그램 관련이야 했더니 얘가 학습이 됐죠. 그러니까 카피를 뽑아주는데 겁나 잘해. 줬어요. 네 개를 줬어요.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죠. 근데 이 중에 이 마지막 거. 기획자는 타고나는 게 아니다. 삼 개월이면 이거다. 왔어요. 어떻게 했어? 썼잖아. 이걸로 여러분 팔십 점 혹은 여러분이 얼마나 평소에 많은 문장을 모아놓았느냐에 따라 구십 점짜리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카피라이터 쓰지 않아도 백 점짜리 카피 이 방법으로 쓸 수 있어요. 서울시 포스터 카피 만들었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결과물이에요. 제 무슨 시안이 아니고. 그 얘기입니다. 그럼 정리할게요. 일단 첫 번째, 초안, 무조건 초안이 있어야 돼요. 처음부터 막 카피라이팅 하려고 하지 마. 일단은, 일단은 피피티부터 만들어. 일단 쫙 만들어. 그러면 각 슬라이드에 제목이 있을 거고 거기다가 제가 결론 쓰라고 말했죠. 각 슬라이드의 결론 내가 쓴다. 오케이. 이거 다 했죠? 그 다음에 카피라이팅을 그걸 하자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여러분이 평소에 뽑은 문장 노션에 적혀 있겠죠. 그걸 지피티한테 학습시켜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카피라이팅 해줘 하면 여러분이 썼던 최초의 결론을 얘가 카피라이팅에서 바꿔준다. 그리고 그걸 PPT 표지 제목은 물론이고 모든 슬라이드의 제목 부분에 이 과정을 반복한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카피라이팅까지 좀 아, 말씀을 드렸고, 아니 많아. 지금 열세 개 중에 지금 네 개밖에 안 하세요. 어, 성과 소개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다음 클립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